파인골프앤유에서 빼놓을 수 없는 코너, 바로 감초가 되는 코너입니다. 달프로의 레슨 AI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자, 오늘 달프로 문정현 프로에게 AI는 과연 어떤 걸 물어볼지 한번 볼까요?
볼까요?
이거네요. 레깅 관련한 얘기를 하는데요.
네.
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네. Lagging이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그냥 끌고 온다, 끌고 와야 비거리가 많이 나는 동작이다, 이렇게 막 얘기를 하잖아요.
네. 예.
쉽게 얘기해서.
그렇죠.
근데 이제 잘못된 방법으로 끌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버스 정류장이나 엘리베이터나 <laughs> 골프장에서 흔히들 보는 그런 잘못된 동작들에 대해서 제가 오늘 체크를 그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AI가 원하는 거는 올바른 레깅의 동작이라고 하니까요.
네. 그쵸. 네.
예.
그럼 올바른 레깅 동작의 모양이라고 할까요?
네.
그걸 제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일단은 저희가 어쨌든 그런 걸 보려면 클럽이 있어야 되는데, 클럽을 하기에는 저희가 너무 좀 자리가 협소하니까 혹시 집에 펜들 있으실 거예요.
네. 예. 네, 네.
펜을 한 번씩 각자 잡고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아이고야. 뭐, 아니, 저기, 우리 담당 PD가 제구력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동시에 같이 잡으려고 해서. <laughs> 네. 요렇게 보내시던데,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펜들 집에 다 있으실 거예요.
예.
연필도 괜찮고요. 뭐 파리채, 뭐 효자손 다 상관없습니다.
네.
네, 여기 있으면 돼요. 자, 보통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lagging이라고 하면 무조건 어떻게 하죠?
아, 뭐 끌고 내려오는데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막 이제 이런 동작들을 막 하시잖아요.
끌고 와야 된다. 맞아요.
예, 예.
근데 보통 분들은 이렇게 끌고 오세요.
아, 이렇게 끌고 와서 스윙했다가는 다 이제, 예.
네, 어때요? 맞아요. 슬라이스 나고 푸시 나고, 네, shank 나고 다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모양에 대해서 생각을 할 텐데 L2L 아시죠?
L2L 알죠?
네.
네.
근데 L2L에서 조금 더 내려온 이제 니은 스윙, 니은의 모양을 만들면 된다고 보면 돼요.
네, 네.
자, 일단은 이 펜을 우리가 그립 잡듯이 한번 좀 잡아볼까요?
예. 네.
자, 잡았을 때 우리가 보통은 L2L 했을 때 여기잖아요.
네.
근데 이제 레깅 동작은 팔이 이제 중력에 의해서 좀 떨어지면서 내 헤드 무게를 느껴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이걸 힘있게 끌고 오면은 떨어지는 게 아니라 끌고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니은자를 만들어야 되는 게, 자, 이 L자 모양에서 오른다리까지 내려왔을 때 펜과 팔이 니은자 모양으로 만들어지기만 하면 됩니다.
아, 오른발까지 내려왔을 때 이 상태가 되는 거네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근데 보통은 이제 뭐 캐스팅이 되시는 분들은 손목 각이 어떻게 돼 있죠?
이렇게 되겠죠.
펴지면서 니은이 아닌 수직의 모양이 만들어질 거고, 이러면 뒷땅이 심하게 나겠죠?
예. 그렇죠. 네.
그게 아니고 또 많이 과하게 끌고 오면 어찌죠? 이 두 손이 오른발에 있지 않고 내 가슴 앞쪽이나 내 왼발 앞쪽으로 나갑니다.
왼발 쪽으로 오면. 오. 예.
그게 아니라 제자리에서 딱 오른다리에서 손이 멈췄을 때 니은자가 만들어지면은 올바른 레깅 모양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야, 굉장히 간단한 팁인데 사실 이 팁을 아시기 전까지만 해도 조금 전에 달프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잘못된 레깅 동작을 막 라운드 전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이제 그런 동작 말고 이제는 문정현 프로에게 레슨을 원포인트로 받으셨으니까 정확한 동작을 통해서 올바른 레깅 동작이 만들어진다면 충분히 더 좋은 샷이 나오겠네요.
정말 많이 봤어요. 네. 네. 그럼요.
네.
미스가 날 확률도 충분히 없어지고 거리까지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예. 네, 대신에 이거 하나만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레깅을 해서 수직으로 끌고 내려왔을 때 내 오른다리 근처에 왔을 때 이 펜이 어떤 내 어깨의 어떤 레벨과 수평이 될 수 있는 이런 각도가 될 수 있게끔, 니은자가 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면 올바른 레깅 장착과 함께 여러분의 파인 골프에는 더욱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